아, 천왕봉의 일출입니다. 제가 이 사진은 아마 천구백구십칠 년도 작품인지 싶은데, 그때 제 아이가 음, 대학에 음, 입학할 그 당시였는데, 그 전에 눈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천왕봉에 올랐는데 그만 폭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산속에 갇혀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또 자녀가 입학 원서를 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핸드폰도 없고 해서 연락도 못하고 그 장터목 산장에 갇혀가지고 삼 일 동안 있으면서 제가 성공한 그 사진입니다.
네.
저로 봐서는 상당히 애착이 가는 사진이에요. 우리 저 선생님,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처음 일출 일몰과 야경이란 책을 제가 맡겨서 출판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여러 출판사가 있었습니다만 사진 쪽에는 호영 출판사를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출판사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방에 고향이 대구인데 서울까지 올라와서 일을 맡겼는데 너무나 좋아서 그 뒤에 이 년 뒤에 음, 월별로 떠나는 풍경사진 여행이라는 책을 다시 맡겨서 했는데 재판까지 나오고, 또 첫 일출일몰과 야경은 당시 이천 년 새 밀레니엄 그 일출 때문에 전국에 이게 퍼져가지고 발간 사 개월 만에 어, 재판이 나와가지고 좀 히트를 쳤어요. 그래서 저는 이 송 선생님과 인연을 지금 이십 년간 이상 이어오는데 그게 소중한 인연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소나무하고 살아라고 <laughs> 했습니다. 예. 또 일출 찍으러 새벽에 나가면 뭐 하루도 뭐 또 집에 오는 일도 없고 이래가지고 항상 불안하게 여기고, 예예. 그래서 아, 이거 정말로 사진하는 남편을 잘못 만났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았는데 참 이래 지나고 보니까 저도 이제 사진에 애착을 가지고 남편도 이제 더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직장 다녔을 때는 남편이 집안도 안 돌보고 온통 사진에만 팔려가지고 저 혼자 애들 셋이었거든요. 하고 학교 교직 생활하고 살림 살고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많이 원망도 하고 탓했는데 지금은 퇴직하고 나니까 집에 걸려있는 사진만 봐도 즐겁고 행복하고, 야, 참 저런 곳에 어떻게 저런 사진을 찍는 남편이 좀 대단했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사진 찍으러 안 나가면 그렇게 반대하던 사람이 이상하다, 아프나, 왜 저러나 하고 오히려 걱정해 줍니다.
맞. 같이는 안 다니셨어요?
같이는 가면 조금 험한 곳을 가야 좋은 사진을 찍는데 험한 곳에 못 가느니, 못 가니까 옆에 내 기다리니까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지금은 못 오게 합니다. <laughs> 예.
<laughs> 예, 두 분 늘 어,
예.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제 이름은 배원태입니다.
아,
제 고향이 경주입니다. 대구에서 오래 살았지만 어릴 적에는 경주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주 남산은 제 놀이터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억이 오랫동안 남아서 성인이 되고 난 후에도 이 소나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제 제가 비가 오는 날, 안개가 낀 날 가서 촬영을 했는데 이 사진을 호영출판사에 왔는, 가지고 왔는데 호영출판사에서는 당시에 아무도 소나무 사진을 찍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표지로 쓰고 싶다고 했더니만 산에 전부 소나무인데 이게 표지로서 가치가 있겠느냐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걸 무릅쓰고 표지로, 어, 월별로 떠나는 풍경사진여행이라는 그 책자 표지로 썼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이 이천 년도에 전국에 보급되고 난 뒤에 소나무 사진 찍는 이 그 당시에 아무도 안 찍던 시기였으니까 이게 그만 효시가 돼가지고 전국의 소나무 촬영이 급속도로 번져가지고 지금은 소나무를 안 찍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소나무 숲의 이제 사진의 효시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뒤에 정말 많은 사람이 소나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자부심을 가지는 사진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